홀린 듯 I'm fall in love, but 너무 쪽팔림에 너의 눈빛은 날 자꾸 네 곁을 그대여 내게 말해줘.
시온 밑줄 스타로드.
7kill 이상 치킨 시 킬당 1000개.
네? 무한코인 해도 됩니까 돈?
바쁘니까 한 코 가자.
아, 1코는 좀. 나도 바쁘니까 당코 치킨시 3000개 깨승이 형님까지 뭐 이런 미친 형님 뭐야.
산옥 치킨 시 킬당 500개.
15kill 이상 치킨시. 아니야. 저거에 올리면은 바로 뒤져요. 예? 저건 함정 카드다. 난 속지 않아. 어? 북행 가는 건 바로 뒤지러 가는 거고 7kill 이상 모든 걸 건다. 와, 이런 짤집을 왔네. 7kill 이상 하면 된 거 아니야? 그럼 오늘 극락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올라가자! 올라가! 올라간다 올라가! 오늘도 천국으로 가자. 오늘도 천국으로 갈게. 오히려 좋아.
태부가 치킨시 12,000개 레 물결표 당코.
와! 아니, 이거 진짜 뭐야? 야, 알겠습니다 형님. 10kill 이상 하려면 애초에 북캠 떨어져 북캠 졸업했어야 되는데 방금 뒤졌을 거야 떨어지자마자. 산옥이 한 번 깰 때 됐어. 내가 오래됐어 깬지. 한 달에 한 번 정도 산옥 여포치킨 미션을 성공하기 때문에 최근에 못 먹었습니다. 딱 오늘 주기가 되긴 했어. 깰 주기가. 총소리 나는 건 다 딱 내야 되는데 최대한. 쉣. 쉣.
카드 꺼내서 책상 앞에 올려놨으니 힘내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오늘은 꼭 먹어라.
제가 카드 긁어드릴게요. 잠시만요. 결제 문자 갑니다 지금. 이게 애들을 어디서 파밍할 때가 아닌데. 어디 온다야! 드디어 손님 하나 오는구나. 손님 이 집에 세울 것 같은데. 아씨, 아, 세울 것 같은데? 세웠다 이거. 간다. 가지마 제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빨리 빨리 빨리, 시간이 없어 시간. 다행이다. 그래도 이거 47명이면 많이 남았다.
이톨님 별풍선 5개.
6kill 치킨 되면 그것도 개우반데. 그게 치킨만 먹으면 돼 어찌됐든. 저 있다. 자전거 쉣. 내 레이저는 감각적으로 쏘는 거야. 어? 1kill! 이제부터 시작이다. 앞으로 남은 6걸음. 북캠 그리고 애들 나오는 거 잠가먹고 어? 좀 보면 된단 말이야. 실수 없이 시행착오 없이 딱 첫 판에 먹어야 된다. 어? 깨봐. 오늘을 위해 4년을 갈고 닦았어 나는. 애들이 어디 있는 거지 이게? 미치겠네 진짜로. 어, 나이스. 저기 있다. 가는 거야 바로. 족바통 소리다. 잠시만요. 아이 병신 같은 새끼. 아 씨발 베린이 뒤졌네. 쉣. 아니 엎드려서 쏘니까 카고 대가리 맞지. 32명 중 6kill? 다 닦아야 돼. 일단 다 닦아야 돼.
어디 있는 거야? 아, 미치겠네. 저기서 박격포 쐈네. 아! 아니 아니!
사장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뭐야 씨발. 이럴 리 없어 씨.
즐거웠다이.
이런 개변태 같은 새끼 만나.
도전 안 했다고 삽살 개새끼야.
아 그래요? 아 sorry sorry. 도전 갈게요 그럼. 뭔가 빼먹은 것 같은 느낌이 그거였구나. 딱 뭔가 하면서 이상했어요. 도전. 뭔가 이상하긴 했다. 어? 도전! 제발! 네 됐어.
태구가 너 재미없대.
예? 어떻게 방금 북캠 내려서 치킨시 5050개. 북캠만 밟고 째도 돼요? 북캠 내리면 근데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어야죠. 발 담그고론 가능하다고요? Oh my god. 그러면 잠깐 적용만 하고 나갈게. 북캠에서 kill 좀만 하고 나가는 게 안전하긴 한데 모르겠다. 한 번만 먹자. 북캠만 졸업하고 7kill 이상 치킨만 된다는 거죠 하여간이? 그러면 금은보화가 떨어진다. 미쳤다 이거. 몸빵석에 한번 앉아보자. 도전! 제발. 존나 안전하게 살아서 나가면 나 내가 빠르고 오늘 근데 이렇게 잘해놓고 배그랜드인가 뭔가 해가지고 씨발 사비로 다 태우는 거 아니야? 처먹지마! 먹지마 씨발. 아래 있다. 사운드 좀. 야, 이런. 어서 오십시오.
몽구방구님 별풍선 오늘도 좋은 하루.
<laughs> 오늘도 야무지게 향기로운 방구를 껴주면서 1111개를 오늘도 이렇게 소화를 시켜줘. 감사합니다 형님. 뭐 간을 봐 이 새끼야. 어? 궁금하면 뒤져야지. 잠깐만. 이거 우리 팀 몸빵으로 이용해야 되는데. Come on come on friend. Go left 오케이? 사격장. Gunfight 오케이? Gunfight go. Ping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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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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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go. 오케이. Stay stay stay. 계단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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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go go go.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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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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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go. Two floor two floor. 아이씨. Come on together 오케이? Come on come on come on. Clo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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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laughs> Very good. Enemy enemy ping 오케이? Two enemy two enemy. Back up back up 오케이? Back up. 확kill. 확.
Stay, stay. 어, 이게? Hey, stay, stay, stay. I'm killer, I'm killer man. 오케이? No, no, no. No. Stay. No, no, no. Why? 아, shit. Good job. Very good 파트라슈. Hey, enemy. Box open. Unboxing, unbox. 아하. Come on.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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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no. Go go go. Trade, 오케이? Believe you, 오케이? 이 새끼 어디 갔어? 아, 존나 무서워. No, no, no. 뭉치세요. Together, together. Come on. Hey, enemy. Oh, shit! Oh, shit. 사운드. Kill 많이 했다. 나갈까? 씨. 나가자, 이거. Come on. Baby. Come on. Hey, hey, stay, stay, stay. Stone, stone, stone 뒤 enemy, 오케이? Stone back enemy, 오케이? Stay, stay. 아, 얘 보여줬나 보네. 씨, 안 오는. 어떻게? 아, 이 새끼 위치 안 해. 아이, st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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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y. 하하하하. Unboxing go, 오케이? 됐다. 졸업했다, 됐다. 역시 난 천재야. 어? 좋아. 치킨만 먹자, 이거. Real 왔다. 파놨어. Nine box, nine box. 냠냠. Presento, presento. 배부른가? Together yellow ping, 오케이? Bridge, bridge 조심. 야, enemy, enemy. 아, 못 봤다. 야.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Two enemy, 오케이? Two enemy. House, two enemy, 오케이? 오케이. Stay, stay. Sound no no. No sound, 오케이? Hey, enemy, enemy. Ping, ping enemy, 오케이? No sound. Stay. No sound, no, oh, no. Oh, shit. Baby. 담벼락, 담벼락 플레이어, 오케이? Stay, stay, stay. Hey, hey, hey. 아, shit. 아우, shit. Hey, hey, together, together. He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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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ogether, 오케이? Enemy, enemy. Two enemy, 오케이? 아우, 어우, shit! Fucking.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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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 오, 악. Holy shit!
안돼 enemy! Baby! Baby sorry! You are best baby, okay? 아, 이 새끼 몸빵으로 더 했어야 되는데 치킨. 오! 오! Shit! 뭐야 이 새끼는. 20명. 제발 자기장이, 아, 지금 빨리 들어가자. 제발. 빨리 빨리 빨리. 저기 뛴다. 저 새끼, 아, 저걸 쏴야 되는데 원래, 아, 쏘지 말자. 아, 됐어. 보험 먹게 냅둬. 지들끼리 싸우겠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뭐예요? 방금 이 앞집에 뭐 엔진 꺼지는 소리 나는데 이게 뭐야? 차 박은 건가? 이렇게 조용해 근데? 어? 이건 폐차고 폐차. 제발 치킨. 왼쪽 위에 둘, 소음기 둘. 이거 앞집에 없는 것 같아 이런. 좀 단속하고. 제발 자기장 좋다 제발. 끝까지 제발. 왼쪽 위가 올 필요는 없거든. 왼쪽 위도 자기장 좋아서. 쟤네가 둘이야 총소리가. 쟤를 내가 확 뒤 발소리 좋댔다. 오지마 씨발. 나도 싫어. 나도 싫어 이 개새끼들아. 오지마. 여기 오지마. 여기 위 두 명, 오른쪽 둘, 나 하나, 나머지 한 명 위치 모르겠다. 그럼 제발. 얘네 한 명 죽여야 되는데 위를? 얘네가 너무 잘해. 아, 잠깐만. 아, 저기 걸치네. 쉣. 이 새끼는 와야 되거든. 맨 왼쪽에 쏘니. 얘를 죽여야겠다 일단. 아, 이 새끼가 눕혔네. 왼쪽이 뛰어야 돼. 지금 쏘는 MK가 한 명은 죽여놔야 돼. 힘을 줄여놔야 돼. 왼쪽 새끼 왜 안 저기 뛰네. 아, 저렇게 뛰어? 바보는 아니구나. 결국엔 저 집까지 가야 치킨이네. 결국엔. 그렇지. 이 새끼 죽여봐. 아씨. 죽이면 안 되는데 너는. 아, 너 씨발 내. 그래, 너 살려. 일단 살려. 방금 죽일 수 있었지만 일단 살려. 제가 그냥 집 하나 줄였을 때 내가 왼쪽 닦고 바로 나 집 인하자. 그럼 치킨. 일단 내가 싸가지고 위치 걸렸어. 아이 진짜. 아, 진짜 족같. 제발 뒤지세요 그냥. 씨 뒤져줘 제발. 어디야? 자리 너무 불리한데? 저기 위로 나이스. 이러면 살았다. 왼쪽으로 깎는다 제가. 아 그만. 아 싫어. 아 싫어. 지붕 씨발. 지붕 반칙. 딱 걸치지 않아. 개새끼가. 1대1이지. 한 명 기절이잖아. 나 대가리가 어디 갔어요? 후드모자야. 왼쪽 집 들어간 것 같은데? 잠깐만. 잘못 들었나? 나 이명 때문에 못 들었어. 왼쪽 집 맞네. 어, 왼쪽 집으로 들어갔어? 너 나와야 되잖아. 왼쪽 집 왜 들어갔지 얘가? 왼쪽 집 맞는데 발소리가? 너가 와야 돼. 너 거기를 들어가면 미친놈 아니야? 이 새끼 여기 바로 쇼 붙일려나? 잠깐만. 나 오른각 써야지. 됐어? 아니 씨발 새끼 아니. 너가 와. 너가 아니 안 가요. 수고요? 안 가. 나 안 가. 대가리 한 대 맞으면 가나. 자리 교체 뭔데? 왼각이라 안 싸우나 수고요? 아니! 아니 씨발 못해. 아니 이게 아니야 씨발. 아니 아니 씨발.